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자, 오늘은 2023년 1월 3일이고요. 예, 예, 여기 옆이 이제 동락관이고요. 자, 예, 이제 경상북도에 이제 그 신도시를 하는 이제 이 기념비죠. 솔직히 말하면은. 예. 아, 차에 이렇게 오를 때는 잘 몰랐는데, 아, 지금 또 상당히 내리고 지금 촬영하니까 지금 바람도 지금 불고요. 아, 몇 번 제가 이렇게 뭐 촬영을 이렇게 와봤는데, 지금은 이제 또 모든 것이 이제 많이 변했군요. 이제 한 1년 반여 만에 또 바뀌었던 이 경상북도 이 도청과 저 옆에 이제 국회의사당 격인 이 도의회 건물이죠. 예, 뭐 자세히는 제가 뭐 이제 들어가 볼 수는 없고요. 그냥 이제 몇 군데 이제 또 촬영을 또 이렇게 하면서, 자, 씨큐방송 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이래 구경 한번 와보시고요. 저는 이제 이 경상북도 이 사람이고, 이 제가 이 사는 동네에서도 오면은 한 시간 정도 거의 거리가 있죠. 이제 저 직원들이 이제 민원인들이 이제 들리고 그렇죠. 아유, 갑자기 막 싹바람이 부니까 상당히 춥군요. 예. 저도 잠깐 이제 이렇게 뭐 쉬는 차에 잠깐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와봤죠. 지금 여기 지금 안민관 이 집무실에는 경상북도 이 지사인 경상북도 이 지사인 갑자기 기억이 안 납니다만은, 이철우 지금 지사께서 지금 직무를 하고 계시는 곳이 바로 이곳이고요. 근데 제가 뭐 도지사님 이렇게 뭐 근무하신 데까지는 제가 뭐 들어가 볼 수는 없고요. 단지 이제 이 바깥에서 제가 촬영을 하죠. 마치 서울에 있는 이 모습의 청와대와 거의 비슷하다. 사실 저도 이제 바라는 것이 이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그 지금 뭐 이제 용산으로 이제 이사를 갔다는데, 사실 좀 대통령 집무실이 너무 건물이 너무 노후화되고 오래된 곳에 있으면은 이것도 외국 보기에 좀 그렇죠. 예, 원래 또 이제 뭐 계명현 되고요. 자, 이제 경상북도의 상징물인 그 경주에 가면은 이 천마총이라고 있죠.
그것을 이제 이렇게 뭐 이 <clears throat> 조형물이라 할 수 있을까요, 보면은. 예. 천마의 형상한 이 말 그림이 있고, 말 동상이라 할 수 있죠. 예, 경상북도 도청의 이 주봉인 이 금부산이죠. 예, 높이가 332m고요. 이 경주에 가면은 마치 그 연못 안압지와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죠. 안 보는 사이에 정말 많이 변했고요. 저 소나무 숲이 이제 약간 가려져 있는데, 이 정자 뒤편에 보면은 이제 이 경상북도 도의회가 있죠.
이 충청남도에 가면은 또 내포에 가면은 이제 충남도청 이제 그것이 있고요. 물론 이제 경상남도 이제 도청은 이제 마산과 진해가 합해서 이제 마산과 진해 창원이 합해서 이제 그 이제 창원시로 이제 되었죠. 이어서 유관순새도 좀 보이네요. 지금 정상 위로 사람이 이렇게 뭐 한두 사람이 보이기는 보입니다만은, 예. 자, 저 멀리 지금 제가 이제 잡아드릴 수는 없는데, 계시는 분들이 이제 경상북도 이제 도청 직원들이고요. 예. 여기 직원들이 뭐 도지사님도 계시니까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막 들어오는 게 조용하게 도와야 되겠죠.
그래도 오늘 같은 날에 이래 보면 사람들이 제법 이렇게 보이고요. 아, 또 제 옆에 건물이 또 홍익관이라고 또 건물이 있고요. 예, 저 놈이 이제 경상북도 도청 이제 신도시인 아파트가 있고요.
예. 그때 제가 몇 해 전에 왔을 때는 저기가 이제 공사가 덜 끝나서 그런데 지금은 이 신도시 이 민들이 뭐 저런 시설을 이제 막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뭐 이 산책 코스로서는 정말 멋진 곳이 되었죠. 예, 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들어갑니다.